감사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니면은 원래 내가 믿고 알아야 돼.
어느 구독자의 열화와 같은 요청으로 댓글 베스트 5를 발표합니다.
아,
악플이나 선플이 아닌
아니 이유는
댓글 베스트 5. 첫 번째 손님.
이 형이
이거 꼭 읽어야 돼. 미안해서 그래.
형 같은 사람이
악플러들에게 탈모의 저주를 내리노라.
그런 진지한 걸 갖고 있는
아니, 아무리 악플러가 좀 밉고 그래도 탈모는 나 하나로 좋게. 뭘 머리털을 죄다 뽑아 놓으려고 그래. 그러지 마. 아우, 제발. 내가 탈모의 십자가를 졌단 얘기야. 전 세계인을 대표해서 M자 탈모 무너졌으니까 제발 악플러에게 탈모의 저주를 내리지 마세요. <laughs> 귀여워. 그래, 그 마음은 내가 이해한다. 아유, 고마워. 두 번째 손님. 제발. 아니, 진짜 이거 또 읽어야 돼? 제발 라면 3개 무리하게 드시지 마요. 젊은이들 흉내내다가 한 방에 훅 가요. 그래, 한번 죽을 뻔했다. 아우, 라면이 나중에 막 불어. 뱃속에서. 어? 배 빵꾸 날 뻔했어. 그럼 9시 뉴스에 나올 거 아니여. 김학철 무리하게 먹방하다가 배가 폭발. 아우. <laughs> 야, 정말 한참 웃었다. 빵 터졌어. 어? 한 방에 훅 가요. 아우, 거기서 죽었어. 댓글 베스트 5의 세 번째 손님. 우연히 만나면 식사 대접하고 싶어요. 와우. 정말 천사 같아. 어? 우연히 만나면 자기가 식사 대접을 하고 싶대. 아하하하.